법성원융무이상 제법부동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증지소지비여경 진성심심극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다중일 일즉일체다즉일 일미진중함시방 일체진중역여시 무량원겁즉일념 일념즉시무량겁 구세십세호상즉 징벌잡난 격별성 초발심시변정각 생사열반상공화 이사명연무분별 십불거연 대인경 능인해인 삼매중 번출여의 부사이 부보익생만오공 중생수기득이 시고행자 환본지 파식망상필부득 무연선교 차겨이 귀가수분 득자략이다라니 무진부 장음법계 실보전 공자실제 중도사 구례부동명이불 구례부동명이법 구례부동명이승 구례부동명이불 구례부동명이법 구례부동명이승 구례부동명이불 구례부동명이법 구례부동명이승. 법성원융무이상 제법부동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증지소지비여경 진성심심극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일 일즉일체 다즉일 일미진중함시방 일체진중역여시 무량원겁즉일념 일념즉시무량겁 구세십세호상즉 징벌잡난 격별성 초발심시변정각 생사열반상공화 이사명연무분별 십불거연 대인경능인해인 삼매중 번출여의 부사이 구보익생만오공 중생수기득이 시고행자 환본지 파식망상필부득 무연선교 차교이 귀가수분 득자략이다라니 무진부 장음법계 실보전 공자십제 중도사 구례부동명이불 구례부동명이법 구례부동명이승 구례부동명이불 구례부동명이법 구례부동명이승 구례부동명이불 구례부동명이법 구례부동명이승. 법성원융무이상 제법부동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증지소지비여경 진성심심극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일 일즉일체 다즉일 일미진중함시방 일체진중역여시 무량원겁즉일념 일념즉시무량겁 구세십세호상즉 징벌잡난 격별성 초발심시변정각 생사열반상공화 이사명연무분별 십불거연 대인경능인해인 삼매중 번출여의 부사이 구보익생만호공 중생수기득이시고 행자환본지 파식망상필부득 무연선교 차교이 귀가수분 득자략이다라니 무진부 장음법계 실보전 공자실제 중도 구례부동명이불 구례부동명이법 구례부동명이승 구례부동명이불 구례부동명이법 구례부동명이승 구례부동명이불 구례부동명이법 구례부동명이승. 법성원융무이상 제법부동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증지소지비여경 진성심심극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일 일즉일체 다즉일 일미진주함시바 일체진중역여시 무량원겁즉일념 일념즉시무량겁 구세십세호상즉 징벌잡난 격별성 초발심시변정각 생사열반상공화 이사명연무분별 십불거연 대인경능인해인 삼매중 번출여의 부사이 구보익생만호공 중생수기득이시고 행자환본지 파식망상필부득 무연선교 차교이 귀가수분 득자략이다라니 무진부 장음법계 실보전 공자실제 중도 구례부동명이불 구례부동명이법 구례부동명이승 구례부동명이불 구례부동명이법 구례부동명이승 구례부동명이불 구례부동명의법 구례부동 명의승. 법성원융무이상 제법부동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증지소지비여경 진성심심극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일 일즉일체 다즉일 일미진중함시방 일체진중역여시 무량원겁즉일념 일념즉시무량겁 구세십세호상즉 징벌잡난 격별성 초발심시변정각 생사열반 상공화 이사명연무분별 십불거연 대인경능인해인 삼매중 번출여의 부사이 구보익생만호공 중생수기득이 시고행자환본지 파식망상필부득 무연선교 차교이 귀가수분 득자략이다라니 무진부 장음법계 실보전 공자실제 중도 구례부동명의불 구례부동명의법 구례부동명의승 구례부동명의불 구례부동명의법 구례부동명의승 구례부동명의불 구례부동명의법 구례부동 명의승.